네, 피디님께서 이번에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 오십사 분짜리 열네 곡이 있는 어, 플레이리스트를 소개할 건데요. 어, 요즘 제가 스토리텔링 잘하는 랩에 꽂혀서 스토리텔링을 키워드로 잡아서 의식의 흐름대로 곡을 좀 찾다가 완성된 네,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음.
플레이리스트. 아씨. <laughs> 네. 아, 영어를 할게. 씨. 모르겠다. <laughs> 플레이리스트.
네, 네.
네, 오늘, 오늘 오는 길에 제가 쭉 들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다가 좀 참고하셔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스토리텔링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첫 번째로 떠올랐던 곡이 한국 힙합 곡인데요.
네.
전현재의 형이라는 곡이에요.
음.
이거 피투피를, 그러니까 팔로알토랑 허클베리피랑 유리코라는 분이 이제 셋이서 하는 피투피라는 콘텐츠를 보신 분들은 어, 아실 텐데 피투피를 통해서 제가 알게 된 곡이고요.
음.
어, 이거는 전현재 그 화자, 그 노래 화자, 그러니까 본인이겠죠.
음.
그 죽은 형한테 좀 바치는 곡이고 그 형이랑 좀 했던 얘기들 토대로 어, 좀 정말 슬프지만 좀 아름다운 곡이라서 좀 생각이 났고요.
음. 네.
네, 이 곡을 듣다가 생각났던 어, 옛날 미국 힙합, 힙합 곡이 MC Lyte의 Poor Georgie라는 곡이에요.
네.
MC Lyte는 어, 좀 구십 년대 힙합을 좀 아시는 분들이 아시겠지만 어, 여성 래퍼 중 최고 중 한 명으로 꼽히기도 하고 그때 당시에 다른 래퍼들에 전혀 뒤치지 않는 랩을 어, 정말 잘하는 그런 예, 엠씨여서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기도 하고 어, 이 Poor Georgie라는 곡이 이제 화자가 조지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어, 정말 매력이 있는 사람인데 치명적인 단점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화자와 조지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좀 들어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이 인상 깊었던 곡 중 하나는 최근에, 나름 최근에 나왔던 Tyler, Tyler, The Creator의 WILSHIRE 곡이에요. 이거는 곡 자체가 되게, 되게 길어요. 한 육 분, 육 분 정도 나, 되는데 어, 재밌어요. 재밌고 슬프고 어, 너무 좀 감정적으로 느끼는 게 너무 많은 곡이에요.
음. 음.
이 화자가 이제 친구의 여자친구랑 좀 썸을 타게 되는, 뭐 썸인지 뭐 바람인지 좀 불확실한 네, 그런 관계인데 어, 되게 인상 깊은 곡이었어요.
음. 윌샤이어가 지명인가요?
WILSHIRE 어, 알아, 알아보지는 않았는데 <laughs> WILSHIRE 어, 약간 동네 이름이나 뭐 시, 도시 이름 같기도 하고 뭐 아, 엘에이에 있는 도로명이래요.
어,
그래서 그럴 수, 그러니까 그, 그 주변에서 일어났던 일일 수 있다는, 예, 흔한 그러니까 이 장소명이나 뭐 성이긴 한데 흔하다기보다는 이상, 이상하거나 낯설진 않은데 그쵸, 이제 그런 좀 지역의 어떤 특정 도로명이나 동네 이름 그런 경우가 많아서 예, 정말 아는 사람들만 아는 그런 거죠.
아, 네네. 음, 음, 음. 그렇죠. 음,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어, Kendrick Lamer How Much A Dollor Cost라는 곡도 스토리텔링 때문에 가져와 봤는데 어, 이 앨범 자체가 굉장히 어, 극찬을 많이 받았던 앨범이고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개인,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곡 중 하나예요.
음, 음,
그 앨범에서 어, 스토리, 예, To Pimp a Butterfly 예, 앨범인데 이게 화자가 어떤 어, 구걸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이제 돈을 달라고 하는데 화자가 처음에는 무시하고 좀 아, 너네 어차피 뭐 그거를 가지고 뭐 마약 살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안 주려고 하다가 마지막에 어, 반전이 있습니다.
네. 어떤 앨범이죠, 그게? 아, 음, 음, 음,
그래서 되게 소름 돋았던 곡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좀 이렇게 네 곡 연속으로 좀 스토리텔링이 어, 훌륭하고 좀 몰입도가 높은 곡을 듣다가 좀 피곤하니까 좀 근본 랩으로 <laughs> 쉬어가기 위해서 Rakim의 When I Be On The Mic라는 곡을 가져, 가져와 봤습니다.
음, 네.
네, 그냥 편하게 들으셔도 좋아요.
음,
물론 Rakim이라는 래퍼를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을 좀 하자면은 flow라는 것 자체를 개척했다는 표현, 그러니까 평가를 받는 래퍼예요. 쿨 모디라는 래퍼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고, 그러니까 Rakim이 가름절 rhyme이라든지 좀 이제 어쨌든 flow를 정말 시대에 앞서갔던 인물이라는 평가를 받는 거고, Rakim 때문에 flow라는 말이 많이 나오기 시-, 시작했다는 의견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근본 중 근본이죠.
음,
예. 그리고 나플라의 This and That라는 이라는 그 믹스테이프, 사운드클라우드에만 있는 믹스테이프에서 그 fuckboy 전시회라는 곡에서 이 곡을 referring, reference한 적도 있어요.
네.
When I be on the mic 고개들이 다 내 쪽으로 와 뭐 어쩌고 그런 가사가 있는데 네, 이 곡을 referencing 한 거예요.
음, 음,
뭐 그 외에도 이 곡을 referencing한 사람이 많을 텐데 어쨌든 생각나서 네, 언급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어, 또 다른 근본 곡 중 하나인데 힙합 철학을 좀 잘 다루는 곡이라고 생각해서 가져온 A Tribe Called Quest의 Keep It Moving 이라는 곡이에요.
음,
어, 가사 중에 어, Yeah, we from the East, the land of originators. You also from the West, the land of innovators. The only difference is the the only difference of the two is the style of rap plus the musical track. This beef shit is so whack. Let me let me let y'all brothers know I ain't no West Coast disser. 그러니까 구십 년대 초반 그때 당시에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그 East Coast랑 West Coast 사이에 굉장히 사이가 안 좋았어요.
음,
서로의 그 음악 스타일도 많이 다른데 뭐 어디가 더 좋냐, 어디가 우월하냐. 이제 East Coast 같은 경우에는 힙합은 어쨌든 그 뉴욕에서 시작됐으니까 아, 우리는 그래도 이제 창조자들이다.
네.
우리는 오리지널인데 너네들은 그냥 따라하는 거고 뭐 어쩌고 뭐 그런 생각도 있었고, 반대로 West Coast에서는 우리는 아예 새로운 거를 가져왔다.
음, 음,
우리는 오히려 대중적으로 더 인기가 많은 때도 있었고 해서 그런 뭐 그 노토리어스 비아이지랑 투팍의 그런 사이가 안 좋았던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좀 사건들이 있었죠.
음, 음,
근데 이 맥락에서 A Tribe Called Quest가 어 East Coast 힙합인데 우리는 West를 싫어하지 않고 너네들도 되게 대단하다.
음,
이거 우리가 왜 싸우는지 잘 모르겠다. 그냥 다 멋있는 거다.
음, 음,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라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곡이고
음,
어, verse 투에서 Hip hop a way of life, it doesn't tell you how to raise a child or treat a wife라는 말이 있는데 그러니까 힙합은 삶의 방식이라지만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아내한테 잘해주는 법 이런 거를 가르쳐주지 않는다.
음, 음,
그러니까 힙합은 삶의 방식 맞지만 그 자체로 미덕이 아니다라는 뜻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어, 오,
그래서 그 말도 되게 인상 깊어서 좀 힙합 철학을 좀 간략하게 잘 담아낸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이제 East Coast 래퍼들이 이제 West Coast 래퍼들한테 좀 사랑을 보내는 그런 곡이어서 West Coast 힙합으로 좀 넘어갔는데 한국에서 West Coast 힙합이라면은 로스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네네. 멋있네요. 음, 음, 네. 브이엠씨의 소속, 네네.
그렇죠. 예. West Coast 힙합을 좀 고수하는 래퍼라고 볼 수 있죠. 음악이 거의 다 그쪽 어 프로덕, 프로덕션 스타일을 쓰는 음악이라서 일단 어 팀 백십구라는 그 그룹이 있었어요. 쇼미더머니 세븐 때 나왔을 때 어, 그 음원 미션에서 로스가 탈락했는데 같이 있었던 팀원들끼리 따로 이피를 냈어요.
음, 음, 음,
딥플로우랑 넉살이랑 이제 프로듀서로 참여하고 그 이피의 곡 중에 Dog Town이라는 곡이 있어요.
음,
거기서 로, 로스의 verse 중에 어, Original West Sider 내 라이프스타일은 네 꿈이야. 초등학교부터 씨디 플레이어 안에 Warren G라는 그런 가사들이 있어요. 각자 다른 구절인데 어, 일단은 본인이 어쨌든 West Side에서 왔다는 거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하는 곡이기도 하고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Warren G의 음악을 들었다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Warren G가 누구냐 잘 모르신다면 다음 곡으로 가서 Warren G의 Regulate 한번 들어보시면 아실 수 있고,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Warren G는 G-Funk라는 그 West Coast 힙합 안에 어떤 하위 장르를 어, 그, 그 장르의 선구자 중 한 명으로 꼽히기도 하고 어, 정말 들어보시면은 이 음악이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었는지 아실 것 같을 정도로 너무 많이 익숙한 사운드예요. 그래서 이제 Warren G의 그 앨범의 제일 유명한 곡인 Regulate 한번 가져와 봤고요.
음,
계속 로스의 음악을 좀 이어서 들어봤는데 로스가 또 이 곡 말고도 reference를 좀 많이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뭐 reference는 아니더라도 뭔가 다른 음악이 생각나는 음악, 그러니까 다른 음악이 생각나는 곡들이 많아서 제가 좀 의식의 흐름대로 로스 음악 듣다가 다른 곡을 듣고 또 다른 로스 곡을 듣다가 그런 식으로 해서 플레이리스트를 마무리했는데 일단 로스의 Dream Chaser라는 노래를 가져왔어요.
네.
씨디 플레이어 안에 Nip Hussle, He told me to get yours or you're worth nothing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이거는 닙시 허슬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좀 해석을 하자면은 일단 나부터 챙기자. 내 금전적인 안정을 확보하고 내가 가고 싶은 길을 일단 열어놓자는 마인드를 이제 닙시한테 배웠다는 그런 뜻인데 어 그럼 닙시 허슬이 이런 얘기를 뭐 어디서 어떤 식으로 했을까 좀 궁금하시면은 닙시 허슬의 Loaded Bases라는 곡을 한번 들어보시면은 그런 얘기가 조금 나와요.
음,
사실 제가 닙시 허슬의 음악을 많이 들어보지는 못해서 정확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신의 어떤 철학을 어, 담아낸 곡을 좀 빨리 찾지는 못했는데 일단은 Loaded Bases라는 곡에서 어, 이런 가사가 있어요.
음,
Look, I was sitting on my Lincoln, I start thinking, 어, more than likely I'm gonna end up in somebody precinct or even worse, Portugal 이런 얘기가 있는데 본인이 이제 계속 거리에서 이제 마약 거래를 하거나 뭐 그런 좀 그 street life를 하다가 결국 감옥 가거나 죽게 될 텐데 이러다가 내가 전혀 큰 돈을 벌 수가 없겠다 라는 생각을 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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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인터뷰에서 어 좀 이거에 대해서 이 가사에 대해서 좀 더 추가, 추가적으로 설명한 게 있는데 그때 이제 가지고 있는 어떤 주얼리도 다 팔고 차도 팔고 이제 그 돈으로 음악하기 위해서 장비를 다 샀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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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아예 음악에 올인을 한 거고 결국 어, 잘 됐죠. 네, 이 앨범이 나왔을 때 이미 어,
음,
많이 좀 인기를 많아 인기를 많이 받았던 래퍼이기도 하고 어, 기대를 많이 받았던 래퍼인데 어, 나오자마자 좀 호평이 많았고 이제 어, 좀 서사를 잘 어, 완성한 느낌이죠. 이 가사가 이 정규 유집 이 어떤 닙시 허슬이 아예 거의 대중적으로 성공한 시점에서 이런 가사가 나와서 더 좀 인상 깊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다시 로스로 넘어가서 이 Scandalous라는 앨범도 한국 힙합 씬에서 좀 화제가 많이 됐는데 이 Intro가 어, 굉장히 인상 깊다고 생각했어요.
네. 음,
가사가 확실히 좀 아무나 할 수 있는 가사, 아무나 쓸 수 있는 가사가 아니라는 느낌을 바로 받는 구절이 좀 있는데 그 중에 nine millimeter 숨겼지 자동차 가운데 칸에다가 그때 경찰이 날 세웠는데 영장 나왔는지도 모르고 보내줬지 걸렸으면 좆될 뻔 이런 말이 있죠.
음,
그게 이제 미국에서 좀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인데 이제 경찰이 어떤 차에 뭔가 잘못됐거나 뭔가 그 사람이 좀 의심이 되면은 경찰이 좀 세워, 세우, 세우라고 하고 가서 이제 뭐 서류 좀 보여달라고 하고 뭐 그러는데 이게 흑인들이 많이 당하는 일이기도 하고 어쨌든 로스가 그때 <laughs> 영장이 나왔는데 경찰이 그거를 모르고 그냥 보내줬다는 거예요.
음,
이게 뭐 각성이 된, 각, 각색이 된 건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어, 겨우 좀 피했다는 얘기죠. 근데 그 가사를 보고 생각 안 날 수가 없는 곡 하나가 있는데 그게 JAY-Z의 ninety-nine Problems라는 곡이에요.
음, 음, 음,
이게 verse 투가 제일 유명한 verse인데 비슷한 상황이에요. 이제 마약 밀거래하러 가는 길에 경찰한테 잡힐 뻔했다는 그런 얘기예요. 물론 이제 로스가 West Coast를 고수하는 입장에서 JAY-Z를 제가 알기로는 가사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한 적은 없는데 그리고 이 곡에서 영감을 받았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게 생각이 나서 네, 가져왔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로스의 마지막 곡으로 이제 스캔 그 같은 앨범에 있는 세 번째 트랙인가?
음,
Scandalous라는 그 타이틀이랑 그 앨범 제목이랑 똑같은 제목이죠.
네네. 음,
Scandalous라는 곡인데 이 곡이 재미있는 게 뭐가 냐면 삼 인칭 시점에서 자신의 얘기를 하는 작법을 쓰는 거예요.
음,
물론 이것도 여전히 이제 각색, 각색이 된 건지는 알 수는 없는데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계속 뭐 그랬대, 뭐 그렇게 했대 이런 식으로 가사를 쓰는데 어, 그게 반복되다 보니까 이게 본인이 얘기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어, 삼 인칭 시점에서 쓴 가사가 어, 그렇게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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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런 작법을 쓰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명곡이 하나 있어서 명곡으로 플레이리스트를 마무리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Lupe Fiasco의 Kick It, 아니, Kick Push라는 곡이에요.
네.
이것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삼 인칭 시점이라는 공통점이 있고 이게 skateboarding 관련된 얘기예요.
음,
미국 힙합을 많이 안 들어보신 분들 중에 비트가 이 Kick Push 비트가 익숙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아마 저스티스랑 돈 멜릭이 참여한 도, 도플갱어 프리스타일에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비트를 그대로 써가지고 아마 정식 발매를 안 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여러모로 명곡이라는 평가를 괜히 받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Lupe Fiasco로 마무리하고 어, 혹시 모르셨던 곡들이 있으면 한번 들어보시고 좀 만약에 들어보셨다면 제일 인상 깊었던 곡이 뭐였는지 댓글에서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너무 이거 준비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진짜 근데 저는 한 개도 모르겠네요. <laughs> 어, Tribe Called Quest만 알겠고 Rakim 이름만 알겠고 노래는 진짜 모르겠어요.
네. 네.
여튼 아, 이제 너무 좋은데요? 의식의 흐름대로라긴 하지만 이런 키워드들로 이렇게 해서 새로운 어떤 진짜 연구자다운 플레이리스트가 아니었나 <laughs> 싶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그 로스의 Skandalous가 원래 스캔들에 그 OUS 붙여가지고 그 스캔들을 일으킨다 이런 뜻인데 C와 S를 K와 G로 바꾼 거죠.
네. 네. 그렇죠. 형용사죠. 그죠.
예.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스펠링을 바꾸는 게 옛날부터 West Coast에서 좀 흔했던 것 같아요.
네. 아, West Coast에서 음.
그, 아, 꼭 West Coast만 아닐 수도 있는데 그 그쵸.
네네.
예전 아예 힙합의 아, 할아버지라고 불리는 힙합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디제이 쿨 헐크도 케이오오엘이었고 뭐 투팍 같은 경우에는 S를 Z로 많이 바꿨었고
네네. 아, S를 G로. 음.
네, 그래서 뭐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어떤 의미일까요?
예, 예.
이게 어떤 뭔가 가사나 제목으로 쓰일 때 임팩트를 더 주기 위해서 그런 걸까요? 이게 조금 발음 차이가 있지 않았나요?
발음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아예 스펠링만 달라서 예, 발음했을 때는
아, 아 스펠링만 다르고. 음.
아, 아, eyes 같은 경우에는 발음이 사실 Z 발음이긴 해요. Eyes.
네네.
네, 그래서 뭐 그런 단어의 경우에는 발음 차이가 없는데 그래서 그렇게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발음 차이가 없는데 뭔가 이게 스펠링을 봤을 때 뭔가 느낌이 달라서 뭔가 본인의 어떤 스타일을 보여주기 위한 건지 저도 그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데 네, 그게 좀 예전부터 볼 수 있었던 네, 그런 표기법이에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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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아, 중간에 너무 말이 꼬였던 것 같은데 어, 이번에 피디님께서 플레이리스트, 플레이, 씨.
아니요, 아니요. 좋았어요.
아, 이게 항상 고민이 되는 게 이, 이 댓글에서 달렸던 걸 보셨을 텐데 사람들이 제가 영어 단어를 한국식 발음으로 한다는 거 보고 좀 놀라는 반응도 있었는데 아, 이게 고민이에요.
아,
사실 이게 습관이 돼서 한국식 발음으로 하는 게 자연스럽기도 한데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혀가 가끔 꼬일 때도 있죠.
네. 예, 한국에 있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플레이리스트, 플레이리스트. <laughs>